안녕하세요, 하이입니다. 오늘은 이미 많은 분들이 구매해서 쓰시고 있는 샤오미 미에어 프로입니다. 미에어 프로고 이게 실질적으로 평수는 한 열여덟 평 정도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거실에다 두면은 좋을 사이즈 같아서 구매를 했고요. 뭐 유튜브나 인터넷에서 보면 나와 있듯이 칭찬 일색입니다. 이게 지금 십칠만 삼천 원 정도 했는데, 그러니까 칭찬 일색이고요. 뭐 좋습니다. 여기 버튼이 있고 키면 이렇게 오엘이디가 아주 선명하게 예쁘게 켜지고요. 보이시나요? 오엘이디가 이렇게 선명하게 켜지고요. 이렇게 요게 이제 하트 모양이 어떤 의미인가 했더니 사용자 원하는 대로, 그러니까 제가 앱에서 하트를 강하게 할 수도 있고 약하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조정을 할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제 마음대로 한다, 이래서 하트더라고요. 그래서 하트 모드, 그리고 이게 오토, 뒤에 있는 먼지 센서가 주변의 미세먼지를 감지해서 미세먼지가 많으면 세게 돌아오고 아니면 약하게 돌아오는 오토 모드, 그리고 이게 이제 심야 모드인데 밤에 이제 일정한 속도로 돌아가는 모드입니다. 그리고 뒤에 이따 버튼 보여드릴 텐데 뒤에 버튼 하나 있거든요. 요걸 누르면 밤에 이렇게 밝기 때문에 못 주무시는 분들 위해서 액정이 꺼집니다. 다시 누르면 이렇게 켜지고요. 뭐 사용 방법은 되게 간단합니다. 메인 버튼 하나로 거의 모든 게 다 진행되고요. 그리고 뒤에 있는 게 이제 심야 조정 버튼, 그리고 이걸 앱에 연결하려면 뒤에 버튼과 이 위에 있는 버튼이 동시에 누르면 미 앱에서 찾을 수 있고요. 여기까지가 이제 흔히들 말, 알고 계시는 장점이고요. 이제 저는 좀 이걸 한번 깔까 합니다. 제가 첫날 받았을 때는 잘 됐어요. 먼지 센서도 뭐 이십으로 갔다가 뭐 삼십, 사십 갔다가 잘 됐는데 이틀째부터 항상 먼지 센서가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오토 모드를 해놔도 계속 약하게만 도는 거죠. 근데 솔직히 제가 무슨 뭐 무중력 상태에 사는 것도 아니고 일일 수가 없잖아요. 네, 센서가 고장난 것 같아서 판매자한테 문의를 했어요. 그랬더니 받은 지 일주일 안에 고장이 나면 뭐 교환을 해주겠다, 메일을 달라. 메일을 줬어요. 근데 전 솔직히 교환을 원치는 않았거든요. 왜냐면 이미 박스를 다 버린 상태였고, 왜냐면 하루 첫날 자, 말짱했으니까. 근데 이거 다시 싸서 뭐 중국으로 택배 보내고 이런 것도 귀찮아서 그냥 먼지 센서만 보내달라, 센서가 고장난 것 같다고 했더니 그냥 쌩. 그래서 이제 혼자 스스로 고치기를 해봤습니다. 대부분 계속 일이면 센서 고장이에요. 이럴 경우에는 요 뒷면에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이제 밤에 화면 끄는 거고요. 이게 센서 커버예요. 보시면 뭐 레이저 어, 어, 뭐 센서 이렇게 있습니다. 손으로 절대 안 돼요. 일자 드라이버 같은 걸로 기스나지 않게 뭐 꼽아주시고, 어휴, 이렇게 제껴주시면 커버가 까지거든요. 그럼 여기 있는 게 이제 센서예요. 요게 센서인데 이 센서는 여기 단자가 있고요. 양면 테이프로 처음 붙어 있어서 힘으로 뽑으면 뽑혀진다는데 전 안 돼서 이렇게 십자 드라이버로 처음에 이렇게 좀 제꼈거든요. 그래서 제끼고 나면은 얘가 이렇게 그냥 빠져요. 어씨, 또, 또, 또 망가질 것 같으니까. 아무튼 빠져요. 요 센서를 교체하시면 대부분은 고치실 수 있습니다. 요 센서가 이제 어디서 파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게 일단 모델명이 psm 칠공공삼 엠이거든요. 요게 한국에서 이제 전자부품 파는 데서 파는데 삼만 오천 원 정도의 배송비까지 이천오백 원, 삼만 칠천오백 원이고요. 알리 같은 데서 구입하시면 총 이만 오천 원 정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만약 고장나시면 알리 같은 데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저도 그래서 이제 고장나가지고 하려고 했는데 돼요, 갑자기. 그래가지고 그 부랴부랴 주문을 취소했습니다. 가장 큰 단점이 말씀드렸다시피 뽑기가 잘못되면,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제품 자체는 괜찮아요. 뒤에 필터도 일반 공기청정기보다 싸고요. 한 삼만 원대면 구매할 수 있고 뭐 앱으로 연동할 수 있고 다 좋은데 문제는 저처럼 뽑기가 재수없게 걸리면 고생해야 된다. 뭐 저는 센서 문제였지만 진짜 심각한 고장이면 일주일 안에 빨리 막 혹독하게 사용해 보시고요. 박스도 버리지 마시고요. 만약 일주일 안에 이상하다 싶으면 그대로 박스 싸가지고 다시 보내주신 게 중요합니다. 큐텐에서 많이 파신 판매자분도 있는데 그분도 후기 보고 일주일 안에 바로바로 교환해주는지 잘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좀 이상하죠? 지금 여기가 이예요. 저희 집이. 네, 굳이 팁을 하나 드리자면 지금 솔직히 삼 저도 지금 센서 괜히 건드렸나 싶은데 의심스러울 때가 있잖아요. 이때 제일 좋은 게 초입니다. 초를 켜, 켜셨다가 이걸 뒤에 대보시면 백구, 이백, 이백이십사 이러면 센서가 망가진 건 아니에요. 얘 센서가 이렇게 정확하진 않아서 고장났다고 하시기 전에 이렇게 촛불 같은 걸로 테스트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뽑기운을 걸고 사실 분들은 사시면 좋고요. 나는 그냥 안전한 게 좋다 하시면 삼성이나 엘지처럼 우리나라에서 에이에스 되는 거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아무리 봐도 이상해. 이게 어떻게 육이야?